턱, 목, 복근, 다리, 마지막 골반, 허리
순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전재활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 윗몸일으키기
하나, 둘.
복근 강화 운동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반대로 허리 디스크에도 상당히 좋지 않다는 연구 결과도 나온 동전의 양면성 같은 운동입니다. 그래도 상식적으로 통증 없이 윗몸일으키기 하는 방법 정도는 알아두면 좋겠죠. 대부분 사람들이 말하는 윗몸일으키기 할 때 느끼는 어려움은 딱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1번 목이 아프다.
2번
허리가 아프다. 3번 너무 힘들다.
1. 목이 아프다. 이건 생각보다 엄청 간단한데요.
턱을 들어올린 상태에서 목을 들어올리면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 거대하게 튀어나오고
위로 올라오기도 힘듭니다. 따라서 턱을 목젖에 붙이고 턱 힘으로 머리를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돌돌 말면서 올라오시면
경장근이랑 두장근이랑 근육이 목뼈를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아주 수월하게 올라옵니다. 목 근육이 유난히 약하고 목 통증이 심하다 하는 분들은 이 영상으로 목 운동 먼저 해주시길 바랍니다. 2. 허리가 아프다.
보통 허리가 과하게 말려서
허리에 통증이 발생을 하는데 복직근이라는 근육 자체가 너무 강해지면 골반이 뒤로 말리게 되고 이로 인해 허리뼈가 더 굽어지면서 디스크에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걸 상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대퇴직근과 장요근 사용하기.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몸통은
배로도 접을 수 있지만
다리로도 접을 수 있습니다. 배로 접는 건
복직근, 골반과 허리가 둥글게 말립니다.
다리로 접는 건 대퇴직근과 장요근, 오히려 골반과 허리가 뒤로 펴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질 경우 몸이 어느 한쪽으로도 굽지 않고 평평하게 펴지면서 접어지게 되는데요.
복직근이 먼저 몸통을 말아주고 중반부부터
다리로 몸통을 접으면서 대퇴직근 장요근을 사용하면 마지막 도달 시 몸이 일자로 세워지면서 허리 디스크의 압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복근만 사용하기, 다리 근육 같이 사용하기.
확실히 다르죠? 간혹 가다가
힘을 주자마자 허리가 바로 아프다는 분들이 있으신데
현재 허리 불안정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속에 코어 근육들에 먼저 힘을 주고 복직근에 힘을 주면서
몸통을 당겨와야 하는데 이 두 가지 근육 수축 순서가 바뀌었거나
코어 근육 없이 바로
복직근으로만 몸통을 당겨버릴 경우 시작하자마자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플랭크를 꼭 먼저 숙달하고 윗몸일으키기 하시기 바랍니다.
3번 너무 힘들다.
뭐 운동을 하는 거니까 힘든 건 당연한 건데 이상하게 도무지 한 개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뭔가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윗몸일으키기 기술에 대해 한번 체크해 볼게요. 1번에서 말씀드렸던 턱 당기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중요합니다.
턱을 당겨야 복근 끝과 머리 끝의 거리가 가까워지고 지렛대로서의 힘의 이득을 얻으면서
쉽게 올라올 수 있는데
턱이 들리면 복근 끝과 머리 끝에 지렛대가 더 길어지면서 올라오기 힘들게 됩니다.
같은 맥락으로 아까 다리에 힘을 주면 몸이 뒤로 펴진다고 했죠?
다리에 먼저 힘을 줘버리면 갈비뼈가 들리게 되고 복근과 복근 거리의 끝이 멀어지게 되면서 몸을 들을 수가 따라서 위에서도 돌돌 말아주고
없게 됩니다. 나중에 다리 힘으로 올라오기, 이 순서를 꼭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순서를 다시 정리하자면
턱, 목, 복근, 다리, 마지막 골반, 허리.
그래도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난이도를 낮춰서 연습하신 게 훨씬 좋은데, 자, 손으로 반동을 줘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손 내리는 반동을 이용해서 내려치고 마지막에 V자로 만세.
뭐 세간에 알려지기론 V sit-up이라고도 하는데
허리가 아프시거나 윗몸일으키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V sit-up으로 윗몸일으키기를 먼저 연습한 후에
정석 윗몸일으키기를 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이것도 안 된다.
그냥 플랭크 정자세 1분 버티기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보자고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바.